아이나, 가온옷이 아니야? 이거 봐.
이게 무슨 다운옷이야.
<laughs>
아, 꼴까다. 우, 우. 넌 유리 빵을 던지지 마세요. 이 금색을 달지 마세요.
아이나.
삼김은 이따가 먹을래. 왜?
<laughs>
아빠. 아빠, 우리 숙소 어디야?
지금 여기 가고 있어.
여기가 우리 숙소야?
응.
카라멜 먹어봐.
아. 음. 아이나, 너 또 할아버지한테 안겼어? 아, 뭐야, 혀는. 가, 가, 가.
언니가 준 걸 많이 먹어서 그런가 봐.
<laughs> 자, 구구구구, 구구구구. 아이니는 비둘기. 구구구. <laughs>
벚꽃이 안으로 들어가서
들어와서 소원 빌어야 돼, 아이나. 그리고 후 날려줘. 오케이.
오케이.
응.